바로 이상하겠지. 왜냐면 나한테 어? 불민이가 있으니까. 힘가 최강 불민이 안 돼요. 어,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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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렇지. 다음 헤드샷 다음. 야, 불민이 진짜 좋다. 다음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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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아플 거예요? 왜 아플까요? 땅야? 어, 얘들아. 다른 맵이겠지 이번엔? 슬렌더맨? 아 씨발 빨리 가 빨리 가! 어, 점프 점프라고 왜 이래 이거? 야, 불 끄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불 꺼! 씨발 불 꺼! 돈 새끼야 계속. <laughs> 닉네임 보였던 것 같은데 야 불 끄라고. <laughs> 이거 어디야? 아 씨발 불 좀 켜봐. 어? 길이 있는데? 아, 불 켜 그냥. 아 씨발 모르겠다. 어? 종이 보이는 것 같은데? 어 종이 있다 종이 있다 종이 있다 종이 있다. 좋아. 어? 불 꺼 씨발 불 꺼. 불 끄라고 씨발. 아 불 끄라고 병신아 불 꺼. 좀비가 눈치채잖아 불 켜면. 아 불 끄라고 <laughs> 씨발 불 꺼. 이거 어떻게 계속 쫓아오냐 얘 신기하게. 아, 불 끄라고 <laughs> 키지 말라고 불. 아 불 꺼 씨발. 아 불을 끄라고 없어졌니 불 끄시라고요. 아 그냥 숨불로 살, 숨불로 살자 그냥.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없다. 야투가 있어? 난 없었는데? 아 근데 야투 있어도 이거 기본 아 기본적 아야 키지마. 아 씨발 야 키지 말라니까. 야투 있어도 그, 그 시야 제한돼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와 씨발 갑자기. 어. 뒤졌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어 뭐 야투 있으면 다 보이네? <laughs> 씨발. 아 야투 있으면 다, 다, 다 보이는구나. 아 내가 몰랐어. 한잔해. 미안하다. <laughs> 다 보이네. 뭐야 이거 씨. 마지막 업데이트 이천이십사 년 일 년 전이죠. 자 들어가자. 야 이거 아마 허, 내, 내 생각에 허점이 있을 거라 보거든요. 이거 다음 라운드 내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다 그냥 일로 모여봐. 여기서 탑 쌓아서 위로 그냥 올려보자 이거. 가자 가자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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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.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올려 올려 올라와. 올라가 올라 올라 그렇지 올라와봐. 오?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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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어 그렇지 <laughs> 이거지 이거지. 명당은 개척하는 것이다.
꺼져 이제. <laughs> 꺼져. 어, 이제 꺼져 이제. 어, 안 돼. 필요 없었습니다. 아니 고맙긴 한데 이제 적이잖아. 할 건 해야지. 응, 꺼져 이제 안 돼. <laughs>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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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자, 호호호호호. 얘들아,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어? 아니 좀비가 마, 많잖아. 좀비. <laughs> 좀비가 많아서 이거 어쩔, 내가 발밑을 발바닥에 눈, 눈이 달린 게 아니잖아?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이거는 불가항력이야. 음. 이거는 불가항력이야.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
뭔 소리지?
<laughs> 아 이렇게 될 줄 알았냐? 어, 어 뭐야 여기? 어? 어? 아 뭐야 이런 데가 있어? 야 씨발 여기다. 이거 여기 와야 된다. 이거 여기다. 어? <laughs> 뭐 어디야? 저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잡느냐면은 어... 어? <laughs> 맞아, 이거 옛날 맵이야. 이거 만들어진 지 꽤 됐을걸요? 진짜? 어? 선생님. <laughs> 저 반대쪽에도 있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반대쪽에 있거든요? 저거 타고서 날아가면 돼. 차라리 이런 맵이 좋아. 우후, 이렇게 타고서 어, 저거, 어? 이거를, 이거를 요격한다고? 우후. 이렇게 해서 딱 착지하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힘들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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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가지마, 나가지마, 나가지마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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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나 올라갈 거야. 어, 가자.
Six, five.
<laughs> 아, 씨발, 또 망했어. 올려, 올려, 올려. 그렇지, 가자. 둥둥둥둥둥둥둥둥. 그렇지, 올라가자. 조... 여기. 그렇지! 아니, 얘 누구야? <laughs> 아이, 씨발. 아이, 뭐야, 이거. 왔는데 왜.
친구야 거기 있지 말고 여기 여기 있는 게 낫지 않을까? 그렇지, 나이스. <laughs> 링링. 아, 아, 아 잠들었다.
내가 한번 보여줄게.
괜찮아, 가자 가자. 야, 천마신공 가자. 천마신공. 네 명, 네 명, 네 명. 길막 노로 뒤 딱 붙어. 딱 붙어야 될 텐데, 분수, 분수님? 오, 딱 붙었다, 다행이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빨리 죽자 그냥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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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화산파 떡, 떡방이고 우리도 제발. 오! 오케이, 무한산이긴 한데 괜찮아, 괜찮아. 가자, 가자, 가자. 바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좋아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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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리가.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. 아, 말, 말 이쁘게 좀 부탁드립니다. 너무 싸우지 마. 응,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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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지.
역시 나야.
랜덤 서른여섯 개 맵이라고? 맵이? 서른여섯 개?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너무 많지 않아?
모두 집중.
서른여섯 개면? 그렇게 많이 만드셨나 맵을? 뭐야? 카트라이더 질주 맵이요? 섭종? <laughs> 장난입니다. 뭐야? 아, 물이 사라졌어.
Six, five, four, three,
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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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서른여섯 개나 돼 맵이? 너무 많지 않아? 뭐야? 사막질 당첨? 아, 사막질주로 가야 돼. 막혀있는 거 사막질주로 가야 돼. 들고 들고 그렇지. 아, 병신아! <laughs> 진짜 어이, 어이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얘들아, 머리 위로 안 올라가는 게 좋을 거야. 머리 위로 올라가면은 그 뭐냐, 좀비가 밑에 좀비가 생기면은 좀비가 위로 안 튕겨지고. 오, 다행이다. 아후, 사공이 많으면 이거. 그래서 좀클에서는 나 좀탈맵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, 자꾸 부디, 부딪혀가지고 답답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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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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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평. 아, 좆! 어, 다행이다. 어, 아, 아, 진짜 안 돼. 어, 어, 그렇지. 바이. 일로 들어가는 소리 같죠?
꺼져!
이엑스, 이에스씨 누르면은 바로 그냥 끌 수 있습니다. 컷신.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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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는 그냥 미니건이지 뭐. 어? 아니, 한 번 더 무섭까?
얘들아 잠깐만요. <laughs> 진짜. 와우. <laughs> 와우. 뭐야 쟤는 저 어떻게 올라왔어 저기. 어떻게 하냐? 아이고. 뭐, 뭐 하세요? 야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별로 없는데? 놀 때가 아니다. 그렇지! 휴. 하나.